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민수기 17장 말씀을 시작합니다. 요즘에 한여름 같습니다. 이제 봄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짧은 봄 때문에 아쉬운데 해가 참 좋고 아주 따뜻함, 심지어는 덥기까지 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날이면 또 사람이 간사해서 비가 온 땅을 적시는 그런 시원함을 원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에 따라서 이른 비 늦은 비를 통하여 살게 허락하시고 숨쉬게 허락하시고 삶의 건조함과 이런 메마름을 회복시키시는데요. 여러분 삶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부으시는 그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를 통하여서 다시금 설 수 있는 영혼, 다시금 주님과 대면하여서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주님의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 시작할게요. 어제 말씀 기억하세요? 어제 우리가 다 같이 민수기 16장 말씀을 보았는데요. 어제 말씀은요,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고 가치를 두고 있던 그런 사람들이 모세 리더십의 반기를 들었던 모습을 좀 봐요. 모세 리더십의 반기를 들어서 이 고라라는 인물을 통하여서 4명이 당을 짓습니다. 당만 지은 것이 아니라 이 네 사람이 이스라엘 총회에서 선택받은 사람 250명을 이렇게 충동질하여서 모세를 거스르게 해요. 이 254명이 대표적으로 모세를 향하여서 불만을 쏟아내고 그 모세 리더십이 옳지 않다고 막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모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모세에게 불만을 표현하고 당을 짓는 이 모두를 다 징계하시는 말씀을 어제 보았습니다. 사실 16장 마지막을 더 쭉 보면은요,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퍼부었던 18,700명을 다 하나님이 그 전염병, 염병을 통하여 다 징계하시는 부분이 나와요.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놓치자 그들의 삶은요, 심판과 멸망뿐이었음을 보여주는 본문이 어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눈앞에 볼 수 없다고 안 계신 분이 아니에요. 항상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적 모습을 잃지 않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한 번 더 보여주시려고 합니다. 원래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걸 좋아하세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에게 직접 말씀하셔서 그 모세와 아론이 듣고 그 들음을 선포하여서 주의 은혜를 나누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는데, 오늘은 자꾸 듣는 것을 익숙하지 않고 자꾸 보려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을 보여주심을 통하여서 나 존재한다, 너희와 함께한다라고 증거하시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이 여러분의 큰 은혜가 되면 좋겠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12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레위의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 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각 수령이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 것임이라. 아멘. 무슨 말씀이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내가 너희를 이끌고 있다, 내가 너에게 아론과 모세를 통하여 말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각 지파의 수령들에게 지팡이를 하나씩 갖고 오라 하세요. 그 지팡이에 각자 이름을 써서 제출하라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지팡이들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성막의 증거궤 앞에, 즉 언약궤 앞에 놓으라 하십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5절 말씀이에요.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12개 중에서 하나님이 선택한 지팡이에 싹이 날 것이고 그 싹이 난 지팡이에 리더십을 부여한 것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고자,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그 선택한 사람에게 선포한 것을 의심하지 못하게 하고 원망의 소리를 않게 하고자 그 지팡이들을 갖고 와서 언약궤 앞에 두라 하신 것입니다. 사실 생명 없는, 생명을 다 잃어버린 막대기에 불과한 거예요. 지팡이는 그냥 사람의 몸을 지탱하고 버티게 하는 그런 종류의 막대기인데 그 막대기에 어떻게 싹이 나겠어요? 사실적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본인이 선택한 그 사람의 지팡이에게는 분명히 싹이 난다 하고 있습니다. 그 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 함께 하심이 다 한 번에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선택한다고 그 지팡이를 놓으라 하신 것이죠. 어떤 일이 발생했을까요? 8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아멘. 12개의 지팡이 중에서 레위 지파, 즉 하나님이 선택한 아론의 지팡이에 싹이 나고 움이 돋고 열매까지 맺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론의 지팡이에는요, 살구 열매가 열렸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우리말 성경에서는 살구 열매라라고 말하고 있지만 히브리 원어를 보거나 영어 번역본들을 보면은요, 아몬드 열매라고 이렇게 표현 가능한 단어를 선택하여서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살구 열매이든 아몬드든 상관없이 이 히브리 말을 통하여서 본다면요, 이 열매를 표현하는 샤케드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샤케드. 이 샤케드라는 단어가 원래 흔들어 깨우다라는 뜻도 포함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샤케드, 즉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내 영혼을 흔들어 깨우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어, 내 영혼을 깨워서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바라봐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열매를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지팡이에 열린 그 열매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드러낼 수 있는 증거물이었습니다. 결국 앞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의심할 때마다, 또한 모세와 아론에 부여된 그런 리더십을 의심할 때마다 지팡이에 열려있는 그런 열매를 보면서 하나님의 그 샤케드의 은혜를 보면서 정신 차려라고 할 수 있는 좋은 교보들을 허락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영혼에게도 똑같이 허락하신 분이세요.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라고요. 우리가 주의 은혜를 잊지 않는 좋은 교보재가 여러분과 제 앞에 있길 소망합니다. 이 일 있은 이후에 하나님은 싹이 나지 않은 11개 지파의 지팡이를 다 돌려보내십니다. 그리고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증거궤, 즉 언약궤 안에 넣어놓으라고 말씀하세요. 언약궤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물건이에요. 또 그 중요한 언약궤 안에 정말 중요한 물건 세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상징적인 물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바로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가 있고, 두 번째, 만나를 담아 놓았던 항아리가 들어가 있고, 세 번째, 오늘 본문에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가 있어요. 각각 이 상징물들은 그 뜻과 의미가 있죠. 만나를 담아 놓았던 항아리가 들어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너를 굶기지 않고 먹이시고 책임지겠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그런 상징물이에요. 두 번째, 그 십계명의 두 돌판은 어떤 의미일까요? 내가 너희를 말씀을 통하여 인도할 거야. 말씀을 통하여 인도할 거니까 그 말씀 지켜야 돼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거예요. 세 번째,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어떤 의미인 거예요? 내가 너에게 직접 흔들어 깨워서 내 영혼이 내 앞에 있어야 돼. 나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항상 존재해, 잊지 마 라고 하는 상징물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인 것이죠. 이 특정한 물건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주 앞에 길을 잃어버리거나 리더십을 의심하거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담아놓도록 그 상징물로 그들의 마음을 붙잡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이렇게 특정한 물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실 때가 있어요.
각자가 갖고 있는 과거의 경험 때문에 여러 가지의 사물과 물건을 통하여서 주의 은혜를 떠올리겠지만 우리에게는 강력한 물건과 강력한 사물이 있어요. 그 하나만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과 사랑을 한 번에 다 느낄 수 있는 상징물이요. 뭔지 아세요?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는요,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떠올리게 할 수 있는 좋은 물건입니다. 직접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아, 내가 나의 죄 때문에 저 십자가에 달려서 내 죄를 내가 감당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리게 하셨다는 것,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 감당하셨다는 것, 그런 것들을 다 떠올리게 할 수 있는 상징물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고, 십자가를 볼 때마다 부활 승천하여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주의 놀라운 능력을 볼 수 있으며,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내 잠든 영혼이 깨우치게 하는 샤케드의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기에 언제나 여러분 앞에 주어진 그 십자가가 우리의 마음을 붙잡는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붙잡힌 바 되어 있는, 매어 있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꼭 십자가가 아니더라도 어떤 분들은 부모님이 읽으셨던 성경책이 또한 그의 귀한 샤케드가 되기도 해요. 그 영혼을 깨우는 그런 좋은 사물이 되기도 해요. 어머님이 보셨던 그 성경책, 손때 묻은 성경책, 아버지가 줄을 그면서 기록하셨던 그 성경책, 그런 것들이 내 영혼을 깨우치는 도구가 되는데요. 어떤 것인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치어서 주 앞에 서게 했던, 또한 설 수 있게 했던, 계속 있게 했던 그 샤케드의 은혜가 우리는 꼭 간직해야 할 것이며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내 앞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우리를 떠올리게 하고 우리의 은혜를 떠올리게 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인식하게 하는 그런 물건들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아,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시지, 동행하시지, 나에게 말씀하시지, 인도하시지 라는 그런 은혜의 메시지를 잃어버리지 않는 영혼이면 좋겠습니다. 은혜를 잊지 않아야 살 수 있는 것이고, 은혜를 기억해야 힘을 내는 것이고, 은혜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또한 기억하며 마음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여러분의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샤케드의 은혜 꼭 간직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많은 것들이 중요하다 말하지만 그 어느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허락하시고 그 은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성도가 되게 인도하소서.
은혜를 떠올리게 하는 샤케드가 다 있을 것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십자가가, 어떤 이에게는 성경이, 어떤 이에게는 또한 각자의 삶에 기억되는 물건들이, 그 물건들이 통하여서, 그 삶을 통하여서 주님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허락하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특별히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허락하소서. 주님이 함께하여 힘을 낼 수 있고, 주님이 함께하여 내 삶의 소망이 있습니다. 주님이시여 우리와 늘 동행하심을 잊지 않게 우리 마음을 붙잡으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